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팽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과 이쑤시개 하나가 필요해요. 원하는 색상을 바닥을 향하게 두고 네모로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네모로 반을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자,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뒤집어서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자, 여기를 삼각형을 벌려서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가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사각 주머니 접기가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사각 주머니 접기를 하고 벌어진 쪽을 위쪽을 향하게 두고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자, 그리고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자, 뒤집어서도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고 이 선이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자, 펼쳐서 자, 여기를 벌려서 아까 삼각형으로 접었던 선 따라서 이거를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안으로 접고 여기도 이렇게 안으로 접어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세요. 자, 그리고 뒤집어서 똑같이 여기를 벌려서 아까 접었던 선 따라서 안으로 그리고 여기와 여기가 마주보게 이렇게 접고, 그리고 뒤집어서 여기도 여기와 여기가 마주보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여기 요 선 따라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아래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뒤집어서도 자, 일직선이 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여기와 여기가 만나게 다시 한번 이렇게 반을 접고 뒤집어서도 여기와 여기가 만나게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세워서 여기 있는 요 안에 있는 요 삼각형을 잡고 여기 있는 선 있죠? 이 선이 여기, 여기 오게 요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요렇게 안에 있는 삼각형을 잡고 살짝 당겨서 이 선이 여기, 여기 오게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여기 뒤에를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당겨서 이 선이 여기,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고, 자, 여기도 당겨서 이 선이 여기, 여기 오게 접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면 요런 모양이 돼요. 자, 이렇게 접고 뒤집어서 여기, 여기 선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여기도 여기 선 따라서 일직선으로 이렇게, 여기, 그리고 여기도 접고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은 요 아래로 넣어주면 요렇게 팽이가 만들어졌어요. 자, 이렇게 팽이를 만들었어요. 자, 이제 이쑤시개를 여기 중심에 구멍을 이렇게 살살 뚫어서 여기 보면 구멍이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요 사이, 요 종이, 요 내면이 있는 요 사이 안에 중심에 이렇게 들어가게 잘 찾아서 일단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꽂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돌아가는데 나중에 하다 보면 이게 헐거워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목공풀로 살짝 붙여줄게요. 자, 목공풀을 이렇게 끝부분에 살짝 묻혀서, 자, 여기 중심에 자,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 간단하고 쉬운 팽이가 만들어졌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